안녕하세요, 벨라입니다. 오늘은 Z Flip 쓰리 카메라를 써볼 건데요. 제 기준에서 브이로그를 찍을 때 Z Flip 쓰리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. 카메라나 기계를 진짜 좋아하기는 하는데 디테일하게 사용을 할 정도로 전문 지식이 있거나 그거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고 또 해놓은 세팅으로만 카메라를 계속해서 그냥 활용하는 편이라서 그냥 간단한 사용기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날이 좋아서 브이로그 카메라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공원에 나왔는데요. 촬영할 때 멀티가 좀 잘 안 돼서 항상 한 개만 가지고 촬영을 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카메라 여러 개를 가지고 와서 촬영을 해볼 예정이라 촬영한 걸 다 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Z Flip 쓰리에서 동영상 찍을 때 카메라 비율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그 중에서 일 대 일 비율이나 십육 대 구 비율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. 구 대 십육은 보시는 것처럼 가로 모드로 찍을 때 적합한데 이게 반 접어도 핸드폰이 좀 길어서 그런지 손으로 잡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안 접은 상태로 삼각대에 이렇게 거치해놓고 큰 화면으로 화면을 보면서 촬영할 때는 좋을 것 같은데 들고 찍을 때는 한 손에 잡히기가 조금 불편해서 대부분 다 십육 대 구로 반 접어서 세로로 들고 촬영을 했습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저 각도가 저 시점에 뭔가를 <laughs> 찍고 있을 때 되게 편하다고 느낀 각도거든요. 저 프리스탑 힌지가 되게 각도마다 잘 잡아줘가지고 손목은 편하게 놓으면서도 또 원하는 앵글로 촬영이 가능하니까 저한테는 좀 되게 큰 장점이었어요. 근데 저게 꼭 뭐 찍을 때가 아니더라도 핸드폰을 약간 저렇게 들고 보게 되더라고요. 뭐랄까 노트북처럼? 일단 Z Flip으로 셀카를 찍는다고 하면은 접어서 제일 많이 쓰게 되잖아요. 근데 삼각대 없이 이렇게 딱 어디든지 세워놓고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편하더라고요. 케이스 뒤편에다가 이 링을 붙였는데 이거는 신지모루 링이에요. 저건 제가 몇 년 동안 핸드폰 몇 개를 건너오면서도 계속 재구매해서 쭉 쓰던 아이템이라 익숙함을 버리지 못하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. 폰 케이스를 제가 이 무광 타입으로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절반씩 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링이 붙은 거, 링이 안 붙은 거 이렇게 두 개를 놓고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셀카를 그렇게 자주 찍는 편은 아니라서 기본 카메라 제외하고는 카메라 앱은 스노우 딱 한 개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요거를 켜보니까 이것도 flex 모드가 되더라고요. 저 봤을 때 십육 대 구 비율은 안 됐는데 그래도 이제 사진 찍을 때는 보통 정방향으로만 거의 많이 찍는 편이라 상관이 없었습니다. Z Flip 옆에 있는 카메라는 빅시아미니X라고 백종원 캠으로 많이 알려진 카메라거든요. 저는 지금 삼 년 조금 넘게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가 현재 단종 상태거든요. 저도 단종된 이후에 어렵게 새 상품을 구한 건데 아마 지금은 구하기가 더 어렵겠죠? 근데 저도 Z Flip을 맨 처음에 봤을 때 빅시아 생각이 딱 났었거든요. Z Flip이 과연 빅시아처럼 편하게 촬영이 될지를 생각을 했던 건데 저는 이번에 솔직히 비교해보면서 충분히, 아니 어쩌면 더 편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광각이라는 것과 그리고 마이크 숨이 진짜 잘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또 가끔 이게 너무 광각이어서 필요 없는 것까지 나올 때가 많거든요. 저 빅시아가 진짜 마이크 소리가 잘 들어가서 그렇지 Z Flip 자체도 마이크 소리 들어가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어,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지지니님 거울 셀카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지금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하고 삼십 프레임이 있거든요. 근데 육십 프레임에서는 광각 모드 안 됩니다. 이게 제일 넓힌 건데요. 근데 프레임을 삼십으로 바꾸면 이렇게 광각 모드가 됩니다. 후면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할 때 광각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바로 줌이 되거든요. 전면 카메라는 무조건 삼십 프레임이라서 후면 삼십 프레임 찍을 경우에만 이렇게 바로 화면 전환이 됩니다.
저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외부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화면이 나오거든요. 닫아서도 볼 수 있지만 닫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카메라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 두 번을 누르면 카메라가 나오고 위아래는 화각, 옆은 촬영 모드 변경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도 손바닥을 들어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디스플레이를 터치해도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고 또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종료도 됩니다. 영상 촬영 중에도 위아래로 스와이프하면 광각으로 변경도 되더라고요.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줌을 하면은 이렇게 줌인 줌아웃이 되거든요. 외부에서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평소에 이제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브이로그 카메라는 이 소니 지브이 원인데요. 얘가 다 좋은데 손떨방이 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Z 플립으로도 한번 해봤는데요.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는 손떨림 자동 보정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. 이 슈퍼 스테디를 켜게 되면은 구 대 십육 비율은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. 십육 대 구로 하고 가로로 들었어요. 또 이제 워치도 샀으니까 워치로 블루투스도 해봐야겠죠. 워치가 생기고 블루투스 리모컨이 아예 필요가 없어졌는데 뭐 원래도 갤럭시 쓸 때는 손바닥 들어서 촬영하니까 잘 안 썼지만 그냥 찍고 종료한다 이거 외에도 워치로 화면 확인이 되니까 이것만 해도 워치 존재 이유가 확실한 거죠, 저한테는. <laughs> 영상 촬영 중에 사진 모양을 누르면 중간 장면이 캡처가 바로 되더라고요.
배터리 백일 때 나와가지고 카메라 촬영한다고 이것저것 촬영하고 그리고 음악 조금 듣고 했는데요. 한 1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배터리가 녹았어요, 녹았어. 너무 편하고 좋은데 대신에 보조 배터리를 여러 개 들고 다녀야 할 것 같아요. 노을도 벌써 다 지고 하늘이 컴컴해지고 있는데 더 놀다 가려고요. 이 삼각대를 제대로 잘 다 안 챙겨왔더니 그냥 손으로 들고 찍는 모습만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, 근데 이 Z Flip 같은 경우는 더 삼각대가 많이 필요가 없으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자동 framing은 인물 따라서 자동으로 줌을 조절해주는데 지금은 왜 줌인지 모르겠. 이거 사람이 여러 명 있어야 되는데 저밖에 없어요. 여기 좀 많이 어두워서 그런지 처음에 좀 잘 안 됐는데 하다 보니까 줌이 잘 되더라고요. 제스처랑은 상관이 없는데 타이밍을 맞춰보려고 했으나 네, 더럽게 안 되죠. 뭐 그날 이후로 여전히 친구는 없지만 지난번에 너무 어두울 때 찍은 것 같아서 한 번 더 시도해봤습니다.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줌인 줌아웃이라기보다는 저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맞춰주는 거라서 가끔 사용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원래 브이로그에 썼던 카메라들과 함께 사용기를 조금 담아보았는데요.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지는 않지만 일단 폰을 접어서 브이로그를 촬영한다? 이거 자체가 저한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<laughs> 솔직히 전에 바 형태의 스마트폰을 도대체 어떻게 썼나 싶을 정도로 지금 파워 적응을 완료했습니다. 다른 브이로그 카메라들과 함께 앞으로도 이 Z Flip 쓰리를 브이로그에 자주 활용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